안녕하세요.
저는 유은이에요.
저는 지후인데 오늘은 유은TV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먹방이에요. 아이스크림 주시죠. 오늘은 빼빼로바랑 로센을 먹어볼 거예요.
아이스크림은 맛있어요.
한번 뜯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빼빼로바인데요. 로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로센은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바삭바삭하네요. 윤씨는 어떤가요?
맛있어요.
전자에 떨궈지거든.
어떤 맛인지 알려줘.
이거는 바삭바삭하고
이건 맛있어요.
바나나 맛이 나네요.
내가.
오늘은 여기서 끝내고 있습니다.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맛있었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